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저 속보인데 우리 공군 부사관, 공군 장교 간부 선발 제도가 개선이 되어서 지금 관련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추가로 조종 분야 우리 군 장학생, 우리 군 가산복무 지원금 조종 장학생들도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모집 과정 크게 4개죠. 학사사관 장교가 되는 길이고요. 예비장교 후보생도 바로 장교가 되는 길인데, 이제 우리 대학교 1, 2학년 좀 일찍 준비해가지고 예비장교 후보생으로 되는 거고요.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 조종장학생으로 알고 계시죠? 세 번째, 네 번째는 부사관 후보생. 근데 지금 다 바뀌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 언어와 자료 해석이 포함된 간부 선발 도구는 그대로 유지가 돼요. 하지만 영어 과목이 이제 바뀌게 되는데, 현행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배점제였어요. 그러니까 50점 만점으로 공인 성적 제출을 해가지고 이제 만점은 50점, 그 다음에 그 밑에 점수는 이제 50점에 좀 낮은 45점 이런 식으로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 부분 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현행에 이렇게 됐다가 지금 개선책이 어떤 개선책이냐면 가점제. 그러니까 이거에 무슨 말이냐면 배점제는 여러분들 사실 공인 성적 제출 안 하면 이제 지원이 안 됐는데, 제가 생각엔 좀 자세하게 좀 나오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점제이기 때문에 영어 성적을 제출 안 하면 그냥 빵점 처리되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 걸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영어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들었다. 네, 그래서 원래 기존에 우리 50점 만점일 때는 990점이 이제 50점 다 가져가는 걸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이제 900점대, 그 밑에는 45점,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뭐 800점대는 40점, 이 사이사이 점수가 다 배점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700점대는 35점, 600점대는 30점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볼게요. 여기 지금 토익 700점 이상 가고 점수 차이를 지금 균등하게 좀 나눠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러분 가점제인 경우에 이 등급 차이 여러분 간격이나 이런 조정이 어떻게 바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지금 현행에서는 토익 점수가 없으면 지원이 안 됐거든요. 하지만 개선책은 토익 점수 가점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토익 없으면 그냥 0점 처리할 테니까 시험이라도 봐라, 네, 이런 느낌이 좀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조금 챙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적용 시기는 바로 2021년 선발부터 진행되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토익 준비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지금 좀 700점이 좀 안 된다 하는 친구들은 600점으로도 가산점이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점수를 마련하셔가지고 700점까지는 여러분들 맞춰 놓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사관 후보생 같은 경우에는 한번 지우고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부사관 후보생은 여러분들 기존에 배점제였어요. 그러니까 시험을 무조건 봤었어야 됩니다. 하지만 어떻게 바뀌었냐면 가점제로 바뀌고요. 영어 성적이 폐지가 되었어요.
선생님, 영어 성적 폐지되면 어떻게 해요? 이제 토익으로 바뀌는데 토익 470점부터 점수가 부여되는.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 어떻게 가점제로 바뀌기 때문에 영어 점수 없는 친구들은 그냥 제출 안 해도 되는 거. 하지만 내가 영어 점수가 있다 하는 친구들은 가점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 500점, 470점 갖고 있는 친구들도 넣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한 공인 영어 성적 인정기간이 2년에서 5년으로 여러분들 늘어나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이 부분 좀 중요한 게 토익 홈페이지 가시면 2년이 지나가면 성적표를 발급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내가 3년, 4년, 5년이 된 성적표를 유지하고 싶다 하면 여러분들이 꼭 원본을 출력을 해 놓으셔야 돼요. 오케이. 근데 이렇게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한국사 가볼게요. 한국사는 자, 모든 과정 지금 여러분 자체 시험을 보고 있는 거 아시죠? 하지만 자체 시험 보지 않는 방법 바로 뭐죠? 한능검 인증서가 있으면 대체가 가능했어요. 자, 하지만 여러분 시험 공개 안 했죠. 하지만 개선된 책은 뭐냐면 문제를 공개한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동안 한국사 문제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사실 요점 정리집, 요점 정리 이런 요약본으로만 공부할 수밖에 없었고, 다른 이제 한능검 기출이라든지 아니면 시중교재로만 공부할 수밖에 없었는데 기출 문제를 공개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조금 희소식인 것 같고, 하지만 24년부터는 한능검으로 완전 대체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새로운 시그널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군과 해군과 기타 이제 특전부사관이라든지 요 다른 특기 친구들도 시험을 실제 보지 않고 한능검으로 바뀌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시그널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챙겨두시고요. 자, 한능검이 지금 여러분들 난이도가 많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친구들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미리 한능검을 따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나 고등학교 졸업하면 바로 공군부사관 지원할 거야 하는 친구들은 미리 한번 준비를 해놓으세요. 자, 배점 기준도 바뀌게 되었는데 영어가 가점제로 바뀌었잖아요. 키다 100점 만점 들어가는 가점제이기 때문에 어떤 친구는 0점이지만 높은 친구는 15점까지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하지만 0점이 그렇게 불리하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가점제로 바뀐 이상 필수가 아니죠. 결국 언어와 자료 해석의 중요도가 매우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사도 여러분은 50점 만점 그대로 진행되지만 문제은행이 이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때로는 사실 어떻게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100점과 50점이 합쳐서 150점 만점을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요 배점 기준도 좀 확인해 보면 좀 좋을 것 같고, 장교의 최저 기준이 원래 60%였어요. 총점이. 하지만 50%로 여러분들 하향 조정됐거든요. 그러면 이 말은 얘기 무슨 말이냐면 50%로 지금 좀 하향 조정됐다는 말은 특히 한국사 이런 과목 때문에, 한국사 좀 암기 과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어 자료 해석 잘하는 친구도 한국사 못하는 친구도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자료 해석은 괜찮은데 언어를 못한다든지 이렇게 한 과목이 엄청 폭망을 해가지고 점수를 다 깎아내린 경우, 반타작 정도 이렇게 너무 심각하게 점수를 좀 내려간 경우에 60%일 때는 아마 이 커트라인에 걸려서 떨어진 친구도 있었겠지만 50%로 조정됐다는 말은 그래도 소수병과나 아니면 소수 특기 쪽, 그래서 여러분 사실 문 닫고 들어가는 최종 선발자들은 굉장히 점수가 조금은 낮은 친구들도 합격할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부분은 공군은 워낙 인기가 많은 이런 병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좀 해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기준만 조금 내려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공군 시험이 다가오고 있는데 저희 군뜨교육연구소에서는 사실 데이터로 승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기출, 기출 변형, 이런 예상 문제, 문제집과 그 다음에 우리 기본반 통합 과정인 기본반 수업을 인터넷 강의와 현장 강의로 진행하고 있어요. 현장 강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따로 저희가 예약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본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래 핸드폰 번호나 그다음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채널 추가 이후에 그 다음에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여러분 학습 상담 도와드리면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인강 참여할 친구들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문자, 메시지나 카톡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